80번 두 직선의 교점과 원점. 아니 근데 우리 직선이면은 결국 두 점을 구하면 그 직선을 구할 수 있으니까 교점 구합시다. 그럼 교점은 연립이잖아요. 그럼 둘이 동시에 만족하는 거. 그러면 요거 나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는 2를 곱합시다. 자, 2를 곱해 주시고 이렇게 되나요? 자, 이제 더하면, 자, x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럼 x가 마이너스 3이면은 요걸로 할까요? 마이너스 6, y는 이항하면 4인가요? 자, 그럼 y는 4. 결국 교점을 구해보니까 마이너스 3,4랑 자, 그다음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자, 기울기 구하면 되겠죠. 자, 기울기는 x 뺀 거 분의 y 뺀 거 이렇게. 자, 그럼 정답은 원점 지나면 y 절편이 0이잖아. 0. 이게 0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정답이 되겠다.